안녕하세요. 바르다정형외과 김묘종 원장입니다. 바르다 정형외과는 줄기세포 연구 및 교육기관으로 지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줄기세포에 대해서 이승엽 원장님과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무릎 관절에 하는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줄기세포는 골수, 또 지방, 근육, 제대혈 등 신체의 여러 조직에 분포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줄기세포를 분리해서 이 세포가 연골세포로 분화할 수 있도록 처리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나 연골 손상 시에 연골 재생을 위해 줄기세포를 이식하는 치료 방법을 줄기세포 이식술이라고 합니다. 다른 연골 재생술과 달리 건강한 연골인 초자연골로 재생된다는 게 장점이고요. 또 고령 환자나 퇴행성 관절염 말기의 환자분들도 수술이 가능합니다. 1회 수술로 탁월한 연골 재생 효과를 보이는 매우 좋은 치료입니다.
그러면 줄기세포 시술은 누구나 다 받을 수가 있나요? 어떤 경우에 하는 건가요?
연골 손상에는 4단계가 있는데요. 연골이 많이 닳아서 뼈가 드러날 정도가 된 마지막 단계, 즉 4단계의 경우 줄기세포 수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는 연골을 치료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연골판이 찢어지거나 인대 손상이 동반되어 있을 경우, 또 혹은 무릎이 많이 휘어 있을 경우에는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절골 교정술이나 인대 재건술 등 또 다른 수술을 같이 하는 것을 고려해야 해서 수술 전 MRI를 촬영해서 연골 손상의 정도와 동반병변의 유무를 반드시 평가해야 합니다. 또 환자분의 직업, 활동의 정도, 또 재활의 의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결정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광범위한 정도의 연골 손상까지도 치료 효과가 있는 매우 탁월한 수술입니다. 하지만 이 고난이도의 수술이기 때문에 집도의의 경험과 숙련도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반드시 풍부한 임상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전문의에게 수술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줄기세포 연구 교육기관으로 지정되어 있는 바르다 정형외과는 숙련된 정형외과 전문의가 수술을 집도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안심하셔도 됩니다.